꽃들이들 안녕, 난 로즈야. 자, 오늘은 저번 돌고래님이랑 미니소녀님이 했던 것처럼 진주 슬라임 액괴 후기 찍어볼 거예요. 자, 지금 이거는 제거 상, 이거는 제 친구가 사고 오백 원, 오백 원으로 제가 산, 가지고 온 거고요. 이거는 원래 제 겁니다. 제 거는 이렇게 엄청 깨끗하거든요. 하지만 제가 이제 친구 거를 많이 만졌더니 이렇게 더러워졌어요. 소리도 별로 안 나요. 그러면 저는 하얀 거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만졌던 이 더러운 거. 어! 이게 이렇게 됐어요. 뚜껑이 올라왔어요. 제게 이상하게 좀 끈적거려요. 그 샀을 때 너무 녹았었나봐요. 너무 더럽게 녹았었나봐요. 어머. 지금 개구리 모양 그 미키마우스 젤리 같은 걸 끼우고 있어요. <laughs> 에이에스엠알 할 것 같은데 자, 해보도록 하죠.
공장장 잘 숨어있는 거 맞지?
화이트 진주 슬라임에 에이에스엠알.
그러다 공장장 나타나서 막 이번에 확실하게 생각해 꾸려놓을 거야. 회사에서 완전히 내쳐버릴 거라고.
네, 여기까지. <laughs> 원래는, 원래는 제 이름 쓰고 에이에스엠알 하려 했는데, 음, 정말 해가지고. 음.
지금 누가 누굴
제거 좀 끈적거려서 손에 많이 묻어요.
너도 거기 있었어.
와, 이게 우는 소리야.
본 사람이 많다더라.
써니야, 너는 뭐 허락도 안 받고 침대에 올라가.
경찰에서 피하지 말고
써니가 저번에 침대에다가 오줌을 싸가지고 엄청 혼나서.
삼촌 그 대단한 형사?
저는 개인적으로 이 진주 슬라임 액괴가 어제 봤는데 있던 거예요. 저희 문구점에. 돌고래님이랑 미니소니님이 사서 찍길래 어, 어디서 산 거지 했거든요. 저희 학교 문구점에서 팔더라고요. 꼭꼭꼭꼭꼭. 그리고 저는 지금 두 개가 있다는 거. 아, 미니소니님, 아니 돌고래님 파란색 가지고 계시던데. 전 투명색. 이게 좀 들어오니까 색깔을 넣어볼까요? 근데 이거는 미, 매니큐어 냄새가 나서 좀 제가 싫어하는 냄새예요.
인형의 증거와 증거야. 누구인지 우린 이미 알고 있고. 그 사람 잡는 거 시간 문제야. 그때도 이렇게 뻔뻔하게 나올 수 있을지.
손이 지금 바나나를 제가 잘라서 먹고 왔거든요. 전 특히 하늘색을 좋아해요. 그래서 하늘색 물감을 어머.
의사 출신이라고 하네.
손예미가 눈치챘어요. 공장장님이 허위 목격자라는 거. 조금만 더 숨어 있어요. 내가 곧 회장 자리에 오를 테니까 그때 우선 처음부터 부숴볼게요.
하늘색이 안 나와. 어머! 지금 물감이 여기 엄청 부족할 시기인데 네가 그 바닥에 묻으면 나는 어쩌라는 거니? 아, 이거 돌고래님한테 말하는 건데 아니에요. 잘못 말했다. 여러 그 저희가 돌고래님이랑 미니소녀, 아, 이 말 안 했지. 돌고래님이랑 미니소녀님이랑 저랑 같은 반이에요. 같은 반인데 저희가 시월달에 그 현장체험학습을 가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에버랜드로 간대요. 저는 저번에 학원에서 서울랜드 갔지만, 어, 이거 너무 예쁜데요? 어, 근데 이게 좀, 좀 더 아름다움하게 보이네. 내 건 더 아름. 나는 별로고. 에이, 여기다. 이거를 좀 섞어줘야지 괜찮죠. 어디서 애기가 우네요. 저희 빌라는 애기가 울 사람이 없어요. 애기가 없기 때문에 거의 다 컸어요. 저희 집 앞에 바로 저희 친구가 살고 있습니다. 요즘 소재거리가 없는데 다행히 이걸 사가지고. 아, 여러분들한테 이게 너무 엄청 좀 진한 하늘색으로 보이는데 제 걸로는 엄청 연한 하얀색이에요. 하늘색이에요. 이게 비치는 게 좀 다른가? 이렇게. 어, 이게 이제 구별을 가니까 어느 정도 묻어있는지 알 수 있어서 진주로 그냥 손쉽게 뺄 수 있어요. 음, 역시 색깔 있는 게 좋아. 제가 볼 때 화이트밖에 없었더라고요.
조회 결과는?
나이트에서 구해주 팀장님의 지문이 나왔습니다.
수고했어. 애주 자수시켜야 돼. 아니면 내 손으로 신고할 수밖에.
신고는 없습니다. 그래도 전화해보니까
네.
해결할 수 있는 할 말이 있어.
요 통을 이제 이걸 나중에 하고 버릴 때가 되잖아요. 그럼 이 통은 액괴 만들 때 쓸 거예요. 근데 요 슬라임 액괴가 안 좋은 게 이렇게, 아, 뭐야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레면 돼요. 한데 바풍은 안 되더라고요.
공장 화재 네가 범인인 거 알고 있어. 일부러 낸 거 아니라고 사정하면 정상 참작이 될 거야. 자수? 지금 누가 불을 질렀다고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?
지금 손에 묻었는데, 어, 이젠 잘, 잘 떼지네요. 아까는 엄청 잘 안 떼지더니.
걔가 지금 방화범으로 잡혀간 생겨서 네가 범인인 거 알고 있어.
엄마가 지금 이름 없는 여자를 보고 계십니다. 전 좋아해서.
자수해. 안 그러면 불안이랑 후회의 날들. 지금 엄마 모습 보면 모르겠니?
발차기, 이게 제 발이에요, 여러분들. 금발이에요, 저는.
엄마도 손남이한테 갔고 친엄마도 떠났고 나도 회사라도 있어야 돼.
에, 발에 묻었다.
혜진아,
아, 발가락 사이에 묻었어. 네, 이 발의 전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모두가 부러워하는 나만의 엄마. 엄마랑 내가 어떤 모녀였는지.
모범상. 어머. 저의 모범상. 그때 시험 볼 이젠 태권도 다시 다닐 거예요. 왜냐, 제가 그 추석 때 고모한테 말씀드려서 엄마가 태권도 다녀도 된다고 하시면 태권도 다닐 거예요. 태권도비는 고모가 내주시거든요. 어우, 매니큐어 냄새가 좀 이상해요. 어우, 무서워, 소리.
이제 엄마 정신이 나오네. 결국 삼십 년 동안 키운 나보다 손님이 더 싼 거지.
그럼 꽃돌이들 안녕.